얼마 전에 제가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봤습니다. 거기에 101세가 된 할머니가 마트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요즘 100세 시대라 그래서 100세가 놀라운 건 아니었고, 사실 와, 101세인데 어떻게 안경도 끼지 않고 운전도 하고 걷는데도 굉장히 잘 걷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혼자 사시는데 애완동물도 키우고 정원도 가꾸고 집안일들을 다 하는 겁니다. 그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몸은 40대가 되면 점점 근육이 빠집니다. 젊었을 때처럼 행동하고 젊었을 때처럼 그대로 활동을 해도 근육이 점점 빠지는데, 그런데 점점 근육이 빠지면 젊었을 때처럼 활동하기도 힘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 더욱더 근육은 감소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지금부터라도 근육을 유지하고 또 늘리는데 초점을 두셔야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법과 이미 지금 몸이 좋지 않아서 운동하기조차 힘든 분들에게도 다치지 않고 운동할 수 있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본의 나가노현이라는 장수 마을이 있는데 장수 마을들 중에서 1위라고 합니다. 거기 가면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나이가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농사도 짓고 사회생활도 하고 굉장히 활기찬 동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들은 왜 이렇게 건강하게 오래 사느냐를 보니까 환경이 좋아서 아니면 먹는 거를 잘 먹어서 이런 것보다도 핵심 비결이 있었습니다. 핵심 비결이. 그게 뭐냐면 꾸준히 뒤꿈치 들기 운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뒤꿈치 들기 운동이 뭐길래 사람들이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느냐 궁금하지 않습니까? 뒤꿈치 운동이 뭐길래 나이가 들었는데도 활동을 하고 활기차게 다닐 수 있느냐 궁금하지 않습니까? 뒤꿈치 운동은 사실 무릎 통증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우리 허벅지, 앞쪽 허벅지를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는데 대퇴사두근과 무릎의 통증은 굉장히 연관이 많습니다. 그래서 무릎 통증이 생기면 대퇴사두근이 약해져요. 근데 이 대퇴사두근을 도와줄 수 있는 근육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엉덩이 근육과 종아리 근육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종아리 근육의 힘이 좋아지면 허벅지 근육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무릎의 통증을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이미 센스 있는 분들은 눈치채셨을 수도 있겠지만 계단을 오르내릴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내릴 때 뒤꿈치를 들고 올라갔다가 뒤꿈치를 들고 내려오면 무릎 통증이 훨씬 줄어듭니다. 마찬가지로 종아리가 허벅지 근육을 도와줘서 무릎 통증을 줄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뒤꿈치 운동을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종아리 근육이 제2의 심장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심장은 위에 있잖아요. 심장을 통해서 펌프질돼서 내려온 혈액이 발바닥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데 필요한 근육이 바로 종아리 근육입니다. 종아리가 밑에서 펌프질을 해줘야지만 위에까지 올라와서 심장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종아리 근육은 단순히 잘 걷고 무릎 통증에 좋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혈액순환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종아리 운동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어떤 분들은 뒤꿈치 들기 운동을 통해서 꾸준히 하다 보니까 족저근막염이 사라졌어요. 무릎 통증이 실제로 좋아졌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혈액순환이 잘 되다 보니까 고혈압이나 혈당이 안정적으로 되고, 그리고 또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소화도 잘 돼서 평소 때 내가 먹고 싶었던 것들 소화 안 돼서 못 먹었는데 뒤꿈치 들기 운동하고 나서부터 마음껏 먹을 수 있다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뒤꿈치 들기 운동을 해야지 이런 효과들이 나올까요? 저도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하다가 염증이 생겨서 몇 주를 고생한지 모르겠어요. 걸을 때마다 너무 아프고 염증 때문에 고생을 했었어요. 무식하면 용감하다 그러잖아요. 제가 또 체대 출신이니까 누구한테 배우지 않고 내 지식으로 막 했던 거죠. 그래도 젊었을 때는 회복이 빨리 되고 잘 되지만 나이가 들고 내 근육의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 상태에서 염증이 생기거나 잘못되면 아킬레스건이 끊어질 수도 있고, 또 치명적인 부상으로 인해서 오랜 시간 고생을 할 수도 있고 운동에 대한 거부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른 자세로 다치지 않게 운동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운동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이렇게 운동을 가르쳐 드리고 나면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이거 몇 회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횟수에는 그렇게 목숨 거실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준은 있어야 되니까 우리가 중량 운동을 할 때는 보통 8회에서 12회 하는데 그거 다 없애고 10번으로 하겠습니다. 10번씩 3세트. 이걸 기준으로 하고, 내가 10번씩 3세트를 했는데 별로 힘들지 않아 그랬을 경우에는 좀 더 늘리시고, 그래서 내가 더 줄일 수도 있고 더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나만의 적정 개수를 정했을 때 느낌을 중요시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매일매일 컨디션이 다르고 몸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날에는 10개 했는데도 너무 힘들 때도 있고, 어떤 때는 20개 했는데도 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럼 그 느낌을 생각하는 거죠. 아, 내가 이 정도 하니까 좋았다. 근데 오늘은 조금밖에 못했지만 이 느낌이 오니까 오늘 여기서 멈춰야 됩니다. 무리하게 했다가 다칩니다. 근데 어떤 날에는 너무 컨디션이 좋아서 평소 때 10개를 했는데 10개를 해도 운동한 것 같지도 않다. 그러면 조금 더 늘려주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반동을 줘서는 안 됩니다.
물론 내 상태가 좋거나 평소 때 운동했던 분은 그나마 괜찮지만 지금 시작하시는 분이나 좀 상태가 안 좋으신 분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건강하신 분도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반동을 주게 되면 우리 종아리 근육보다 종아리 밑에 있는 아킬레스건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강력한 힘을 쓸 때는 아킬레스건이 많이 사용되는데, 아킬레스건이 딱딱해져 있거나 아니면 질이 좋지 않을 때는 여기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더 심해지면 파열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주위에 아킬레스건 끊어지시는 분들 보셨을 거예요. 그런 분들 무리하게 가동 범위를 늘리거나 힘을 주셔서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반동은 주지 마라. 효과는 좋을지 몰라도 반동을 줘서 다치면 그만큼 손해인 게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운동법을 배워볼 건데요. 아주 간단하지만 아주 강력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뒤꿈치 운동을 할 때 뒤꿈치를 들어 올릴 때보다 내려올 때가 더 근육을 키우는데 좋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는 것을 더 잘해야 됩니다. 저는 여기에 1, 3, 3 법칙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1, 3, 3이 뭐냐면 올라갈 때 1초 만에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3초를 버티시고 내려올 때는 3초 동안 내려옵니다. 그렇게 내려올 건데 내려올 때는 한 발은 지면에서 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힘들다, 버티기 어렵다 이러시는 분은 두 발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벌립니다. 어깨 넓이가 아니고 골반 넓이만큼 벌리고 앞에 벽을 잡습니다. 그리고 뒤꿈치를 1초 만에 올립니다. 올리고 3초, 1초, 2초, 3초 버팁니다. 내려올 때는 한쪽 발을 싹 들어서 1초, 2초, 3초. 다시 올라갈 때 올리시고 1초, 2초, 3초. 버텨서 1초, 2초, 3초. 반대도 1초, 2초, 3초. 버티고 1초, 2초, 3초. 자, 영상을 멈추고 한 다리당 10번씩, 아니면 힘들 때는 양발로 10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나 이거 한두 개만 해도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막 통증이 있어요. 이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테이핑을 하셔야 됩니다. 막 안 되는데 무리하게 막 운동을 하게 되면 종아리 근육에 힘을 주지 못하는데 무리해서 하게 되면 그 종아리에 힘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주변 근육들의 힘이 생깁니다. 이미 내 종아리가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주변 근육들은 굉장히 피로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종아리는 키우지 않고 또 다른 쪽을 하게 되면 종아리 근육이 아닌 다른 근육들이 무리해서 더 다치게 되는 경우들이 발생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하시지 마시고 테이핑을 하셔야 됩니다. 저도 다쳐서 수술하고 재활을 할 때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그냥 서 있기도 힘들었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되었던 테이핑법입니다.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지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너무 간단해서 저게 무슨 효과가 있을까 하지만 이미 제가 경험했었고 제가 센터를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테이핑을 해주면서 그분들이 제게 했던 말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효과가 있다고요? 이게 뭔데 이렇게 효과가 있죠? 이게 무슨 성분이 붙어 있나요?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정도로 테이핑은 강력합니다. 테이핑을 붙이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피부가 너무 약해서 파스만 발라도 막 두드러기가 나오고 그런데 어떻게 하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운동하는데 5분 정도도 안 걸리니까 붙이고 했다가 바로 떼시면 됩니다. 근데 웃긴 것은 이렇게 근육이 좋아지고 순환이 잘 되다 보면 처음에는 테이프를 붙이면 몇 분 못 버텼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피부까지도 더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 피부는 괜찮아, 아니면 나는 단련이 됐어 이러시는 분은 테이프를 붙이고 2, 3일 정도 붙이고 있어도 됩니다. 그럼 2, 3일 동안 계속해서 내 근육을 마사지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테이핑은 누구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해서 안 하는 것보다 간단하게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훨씬 좋습니다. 우선 한 칸을 뒤꿈치 밑에다가 딱 대고요. 나머지 쭉 올려서 이렇게 올리고 종아리 무릎 밑에까지 길이를 잽니다. 자르고, 자, 반을 잘라도 되고 그냥 일자로 해도 됩니다. 반을 자르면은 좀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일자로 그냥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떼서 한 칸, 한 칸을 뗍니다. 그래서 먼저 제대로 붙여 놓겠습니다. 이렇게 붙여 놓으면 이제 손을 떼도 자유롭게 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5cm 남겨놓고 그대로 붙이는 것보다는 다리를 살짝 뒤로 빼서 발목이 꺾이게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늘어나게 한 상태에서 앞굽이 자세 있죠? 앞굽이 자세. 자, 뒤꿈치를 붙이고 나서 이 상태에서 앞굽이 자세로 뒤꿈치 붙이고 이렇게 앞쪽 무릎 구부리고 뒤쪽 무릎은 펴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당기지 않고 붙여줍니다. 당겨서 붙이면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오히려 더 간지러울 수 있어요. 피부 자극에도 도움이 되고 또 순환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테이프는 안 당기고 붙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우리 종아리 제일 넓은 부분에 이렇게 하나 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잘라서, 자, 중간을 이렇게 찢으면 찢어집니다. 찢어서 이렇게 테이핑을 하면 그 전에 들어 올렸을 때보다 훨씬 더 양발을 비교해봐도 훨씬 이 발이 잘 들어 올라집니다. 원래 제가 오른발 잡이기 때문에 오른발이 잘 올라가야 되는데 왼발이 훨씬 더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올라가서 버틸 때도 테이핑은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발목이 약하거나 다치거나 이러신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내가 나이가 들어서 내가 평소때 운동을 하지 않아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겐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운동하는 것보다 더 내 근육을 빨리 키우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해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종아리 근육을 키워서 혈액순환도 잘 되고 무릎 통증도 사라지고 거기에다가 건강 수명도 늘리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래 고정 댓글에다가 구매 링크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 그렇구나 하지 마시고 지금은 테이핑 없이 한번 해보시고 또 테이프가 오면은 테이프 붙이고 해보십시오. 천지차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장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파본 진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건강을 찾기 위해서 정말 노력했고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그 시행착오들을 회원님들에게 알려드려서 회원님들이 더 빨리 좋아지고 건강해지는 모습들도 봤습니다. 근데 가장 안타까운 거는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을 했는데 건강을 잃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필요하고 저 같은 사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컨텐츠가 마음에 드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 여러분들께 다 드리는 그날까지 응원해 주십시오. 화이팅입니다.